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일단 오늘 여러분들 오늘 해방 프로젝트 아, 해조랑 일단은 카링을 깨놔야 돼요. 안전하게. 뭐 밥 먹고 있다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물어볼게요. 해조야.
님
네, 네, 네.
야, 하드카링 하면서 여자 목소리 내면 나 바, 바로 탈주한다.
오빠 안녕. 대답. 대답. 대답.
나? 야, 내일 하자 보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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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자, 한 번만 더 해.
<laughs> 어, 우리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, 나 스트레스 받아서 못 깨 이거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스트레스 받아서 못 겠네.
아, 개빡치네. 어, 어, 목소리 열받네. 아,
<laughs>
아니요.
아, 어, 팡이 형. 팡이 형.
아, 진짜, 어, 어, 힘들어.
음, 나 알아. 와, 너무 하시네.
아, 해조야.
아니, 해준한테, 예?
아이, 고추 달고 그런 목소리 하는 게 너무한 거 아니야?
돈 벌려면 할 수밖에 없어.
<laughs>
<laughs> 아, 나이 서른한 살 먹고 이래야겠냐고.
일단 카링 깨고 그, 그, 뭐야. 그러고 돈 벌어.
그럽시다.
오리진.
이러면 되나? 사람이 이렇게 망가졌는데 집을 상향 좀 해줘라. 아, 진짜 힘드네.
아델 구조 개선 기원합니다. 야, 해조야. 버튜버 말고 날 잡아서 여장 한번 해봐. 와, 별풍선 존나 터진다. 진짜 농담 아니고.
그러면 옛날에 팡타걸 한번 해봐, 형도.
나 그거 그때 했을 때 진짜 열 개 전자료 욕으로만 사백육십만 원 벌었어.
<laughs> 왜 욕을 해?
아니 진짜 욕으로만.
그때 리즈 시절 아닌가? 왜 욕하지? 예쁠 것 같은데.
아니 당연히 욕먹지. 한 방에 깹시다. 자.
화이팅! 바로 갈게요.
오리진.
아,
<laughs> 이거거든. 아, 재밌네, 버튜브.
언니, 언니, 어서 오세요.
아 좀, 아, 집중 안 돼, 씨.
아, 우리 형 바로. <laughs> 아, 재밌네. 우리 오빠 화났네. 형 빨간 실 맞아야 돼. 우와, 아, 미안.
어? 나와.
아, 이거 다시 해야 된다. 이거 초실 맞았어, 초실. 내가 때리다가.
이게 다 저 버튜버 때문이다.
편집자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노블이랑 세일한만 다시 하면 돼.
해조님 버티버 내 친구가 만들었음. 키읔키읔 잘 만들었지.
아 진짜로?
음, 아, 그러셨구나. 감사합니다. 선물 받아가지고. 아도도도도는 무슨 상황에 쓰는 거지?
극딜 할 때.
극딜 할 때 해봐야지, 이번에.
그 나중에 그 혼자 세렌 할 때 할래?
아, 진짜 우리 형 극혐하시네, 이거. 나이스.
나이스 해줘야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어 고생했어.
힘들어, 힘들어.
이번 주 카링 끝.
제가 깔게요. 아,
다 끝나니까 목소리 돌아온 거 봐라 이씨.
<laughs>
블링 가자. 삼, 이, 일.
블링크 할게요, 블링크.
내가 이긴 듯? 먹는다. Go.
오빠 나 주면 안 돼? 나 달라고, 오빠.
야 혜순아, 저기 오른쪽에 저 보라색깔 하나 먹어라. 고생했어.
고생했어요.
야, 오늘 유챔 되잖아. 엠브이피랑 맞지? 오늘은 딜이 다르다. 어이, 알티 어서오고 카린 깼고 오늘은 엠브이피 버프도 있고 진짜 그냥 두드려 팰 것 같다 느낌이.
아, 나 그럼 형 칼로스만 남은 거지?
어, 어, 칼로스만 하면 돼. 한 판 우리의 힘으로 한번 해보고, 아, 그래도 아 이건 개 노답이다 이러면은 다시 한번 좀 여쭤볼게.
음.
대기 중입니다.
그
어? 수님!
바쁘시겠다.
야, 수님도 저 이칼 잘하셔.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오더 잘해주셔. 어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수님 안녕하세요.
야이.
네, 반갑습니다.
제가 칼로스 첫 경험을 수님이랑 했어요. 자, 한 방에 이겨서 한 방에
Let's go.
화이팅! 가보자.
화이팅 화이팅. 아! 쏘리 쏘리. 아, 나 첫 판이어가지고 너무 못했다.
떨어졌는데?
아니 근데 내가 간섭을 좀 못 쏘긴 했어 일 패 때. 나 첫 판이니까 이해 좀.
네네.
아, 어차피 세 번째 판 가면 형이 못해. 좀 기다려봐.
아, 나, 난 항상 첫 판, 두 번째 판이 존나 고점인데 이제 마지막 판이야.
이게 안 맞아 안 맞아.
아!
그래서 아, 나 전판 그 레드 메달 안 끼고 갔네. 본토비 레드.
아, 또 장비 빼고 가네?
와, 진짜.
아까 제가 말했는데 <laughs> 내실 확인하라고.
그니까 확인하라고
아, 그래요?
어, 아까 확인하라고 했어요.
말씀해 주셨는데.
뭐, 뭐 한 거야? 또 맨날 빼고 가. 어쩐지 데미지가 그 보공 차이 큰데, 씨. 야, 알티 팬먹이 확인해.
아, 팬먹이 지금 가득 사놨어 걱정 마.
<laughs> 그놈의 팬먹이? 개웃기네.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
사 번 생각해.
뭐야, 알팀 튕겼나요?
일.
알팀 튕겼네요.
왜?
알팀 튕겼네요.
여보세요? 컴퓨터 책상이 무너졌다고?
네?
다리가 부서졌다고? 어. 아, 진캐야, 근데 지금 하면 안 돼. 같이, 그, 아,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깨야 돼서. 그러면, 그럼 진캐야, 와, 와서 같이 오더 해줄래? <laughs>
어, 진캐님, 저도 진캐님한테 오도 배웠었는데.
음.
<laughs> 저도 진캐님한테 칼로스 배웠거든요.
안녕하세요.
완, 완급 적응이
안녕하세요.
먹다가 잠깐 왔는데
돼야 돼.
안녕.
어, 진캐 어서와.
hi hi.
진캐 오더를 받고 한번 해볼까? 그 다 잡아줄 수 있어, 포지션?
네, 제 파티는 제가 다 해요. 그거. 그거 이제 극딜 무조건 빨리 해 빨리 해 이게 아니고 왼쪽에 왼쪽 일 층으로 가가지고 레이저를 일직선으로 만들어야 돼. 일직선으로 만든 다음에 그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살짝 빗, 빗나가서 이렇게 딜해야 되는데 센터에 있으면 레이저 일자로 센터로 날아가면 당연히 이 층 튀고 삼 층 튀고 소라카 혼자서 저 프레이 키고 오른쪽 위에서 덩그러니 서 있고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 아무리 봐도.
오케이.
너무 급해. 음.
아니, 알티 오면은 진캐 오더 받고 한번 해봅시다. 우리에겐 진캐가 있다.
합순이 안 바쁘시면 전탄 봐주실?
아, 네, 네.
<laughs> 네.
그건 전탄이라도 받으면
네, 전탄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도 전탄은 따로 두거든.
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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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
오, 깰 수 있다, 깰 수 있다.
파이팅!
삼.
화이팅 화이팅.
알티 디버프 빠르게 해봐.
음.
전탄 십 초 전이요.
이게 안 맞아?
이거 풀지 마봐. 그냥 풀지 마. 이거 안 풀린다. 풀지 마 그냥. 이거 나가. 이거 나가. 이거 안 돼. 이거 나가 그냥. 나가. <laughs> 아, 자, 알티님 이거 솔직히 알티님 좀 너무했다.
아, 씨.
응.
이거 내가 웬만하면 말 안 할라 그랬는데 아니 어떻게 여덟 발 중에 한 발을 맞출 수가 있어요.
아, 나, 아니, 내가 간섭 많이 못 맞췄어.
이게 말이 되는 건가 이게. 좀 너무했다 이거.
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
<laughs>
잘못했습니다. 내가 좀 많이 못 맞추긴 했어, 이번 판. 쏘리.
음.
우리 팀이잖아. 우리 깐부잖아.
맞아. 저는 너무
같이 안고
알티님 캠 한 번만
이래서 내가 못하니까
가는 거지.
봐주시겠어요?
이제.
알티님 캠 한 번만 봐주세요.
어.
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
좀 깹시다. 예. 집중 좀 해주세요. 예. 죄송합니다. 부탁 좀 드릴게요.
아, 그래, 팡이야. 팡이야, 네가 그렇게 부탁하니까 내가 이번 판 좀 열심히 해줄게.
이 새끼 나, 나중에 만나면 묻어버려야겠다 그냥.
<laughs> 아니, 왜, 왜. 맞다. 나, 나 칼로스 갈 때 그 코디 바꿔야 되는데 나 이거를 생각 못했네. 배경색이랑 반대색을 해야지 내 캐릭터 잘 보이거든? 카데나 하면은 내 캐릭터가 갑자기 없어져 하다 보면은 막 누르다 보면.
<laughs>
초록색으로 바꿔서 간다 이번에. 나 이거 복장 갈아입어서 진짜 끝났어.
오케이.
해보자.
지게님이 라이브 세 명 거 다 보고 있어요?
네, 저도 이제 양쪽 거 양쪽 거 보고 있고 아밍이 것도 이제 조금씩 보고 있긴 한데
어. 아, 진짜, 진짜 저기 중땡이 지금 방송 껐나? 우, 우리, 우리 비방으로 갈까?
어떻게 안 되나? 어.
야, 나한테 피해 올 것 같으니까 아니 비방으로 할 거면은 그 디코에서 마이크 하지 마라.
훈익님은 뭐 하는지 갑자기 궁금하네.
아니 말할 건 있어야 되잖아.
<laughs>
아, 목소리 안 들려가지고 알티인 줄 알았다.
그니까.
아, 나, 나 지금 속이 안 좋아.
비슷해.
나 그 마이크 좀 끌게. 기다려봐.
어어, 그니까. 알중땡.
야, 님들 좀만 집중합시다.
예.
이거 나 받으면 깬다.
근데 여기서 어!
빨리빨리 나, 나 줘, 나 줘, 나 줘. 오! 야, 깼다, 깼다.
깼다!
아, 이거.
야, 역시.
진짜 깼다. 네.
야, 나 폭죽이랑 영달포 있어. 가자. 야, 밍바오 이거 영달포 사와봐.
아, 진짜 에바야. 아, 에바야. 아, 나 괜찮아.
야,
나 할 수 있어. 나, 나 믿어.
야, 알티 영달포 사와봐.
아, 진짜 형 왜 이렇게까지.
아니 교환 줄게. 아, 매서 받아봐. 아야, 어차피 막판이라 생각하고. 야, 받네.
영달포 먹었어.
그래.
엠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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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비. 와, 와!
아, 아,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진짜.
아, 씨.
열,
아,
야, 다 깼다.
열아홉 시간 방송했다.
아, 익셉, 익셉 줘야 된다, 이건 진짜.
저 깨, 깰게요. 제발 판자!
오!
어?
어! 제발!
어, 연마석이다.
연마.
아, 연마석. 아, 아, 참.
아, 이거, 이거 나.
드디어 깼다.
고생하셨어요.
아, 드디어 깼네.
아, 메이플.
개새끼.
존나 웃겨.
쓰리, 투,
와, 지금 이번 판에 못 깰 수가 없었다.
와, 아델 겁나 웃기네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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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<laughs> 아!
아, 내 거야!
아, 진짜.
아, 나 그 업적도, 있- 아,
원.
업적 없긴 해.
업적 없어요.
업적 없어요?
<laughs>
어, 억까하네.
할라 그랬는데.
업적 없거든, 이거?
다 나눠드리자, 형, 이거.
지켜, 아, 진짜 너무 수고했다. 고맙다.
아, 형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고생했어.
아, 그 깨긴 했네.
덕분에 많이 울었다.
다행이다.
어? 왜 이렇게 백억이나 줘?
응.
<laughs> 오케이, 이거로 연마석 부탁해요. 고맙습니다.
저요? 갑자기요?
여러분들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.
어.
중대 발표합니다. 해방하는 순간 이 칼로스 씨발 이지 칼로스만 잡는다. 족같은 새끼.
<laughs>
해방하는 순간 씨발 돈 안 번다.
아.
진짜 더럽네 진짜.